사월 이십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글로벌 증시가 조금 올랐네요. 다우존스는 영 점 이칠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네요. 나스닥은요. 예, 상해지수도 영 점 삼 퍼센트, 프랑스도 일 점 삼이 퍼센트, 영국 영 점 팔이, 독일 이 점 이칠 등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나스닥 빼곤 다 상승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원인으로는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삼 점 삼 퍼센트 오른 거, 그리고 브렌트유도 올랐다는 거, 그런 원유를 포함한 원자재 값이 전반적으로 폭등을 해서 글로벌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도 오늘은 강보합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은행주, 은행주가 참 많이 저평가되어 있죠. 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저평가된 걸로 예상이, 어, 되고 있고요. 신한지주가 일 점 이 퍼센트, 우리은행이 이 점 이 퍼센트 등 엊그저께 계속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 안정성을 회복하면서 저평가주 본격적인 각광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고요. 음, 미국의 금리 인상 얘기가 지금 이번에 넘어갔지만 하반기에는 인상될 것으로 확실시되고요. 뭐 미국이 인상되면 우리나라도 올라야겠죠. 음, 우리나라 금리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 은행주들은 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래량이 <clears throat> 웨이브일렉트로 거래량이 오만 주 내외로 적은 상태인데요. 거래 패턴이 인위적으로 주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성향이 강한, 그런 성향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도 오후 두 시 넘어서 전체 거래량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를 십 분 안에 확 치고 올렸던 그런 매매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 주, 그 주 매출 제품에 대해서는 통신사들의 투자, 통신사들의 주 매출일 것 같은데요. 뭐 투자 한계점, 그리고 요즘 단통법 이후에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어졌죠. 그래서 매출이 좀 급, 변화, 급격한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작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공장 신축한 사십구억, 물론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 연속 이어져서 자산 취득이기 때문에 그 얼마큼 이천십오 년도에 반영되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 사십구억 말고 별다른 투자 공시가 없는데요. 유형자산 팔십억, 영업권 외의 무형자산 팔십억이 증가해서 백육십억이 차입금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뭐 합병이라든지 어떤 다른 공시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공시는 잘 찾아보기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그냥 거래량도 소외되어 있고 주가도 그냥 이상, 이성, 이상적으로 좀 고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내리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소유 보유하고 있으면 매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컴덱스가처럼 주가가 계속 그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주가를 장난칠 수 있는데요. 일반인들은 쫓아 들어갔다가 많이 다, 어, 당할 가능성이 높죠.
네, 보령제약 매출액 사천억, 순이익 이백억, 시가총액 사천팔백억, 자산총액 삼천삼백억, 부채 천삼백억, 자본금 천구백오십억, 이천억 정도 되죠. 매출과 손익이나 알앤디 투자 비용이 한미약품과 비슷합니다. 근데 한미약품보다는 훨씬 적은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죠. 근데 뭐 거래량도 늘지는 않고요. 근데 향후 굉장히 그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주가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여지고요. 조금씩 강보합을 유지하면서 그래프를 만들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배열이 조만간 될 것 같고요. 정배열되면서 골든골프까지 모양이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수연수 화장품 런칭을 하면서 좀 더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가의 호재로 보여진, 보여지겠습니다. 삼성전자, 뭐 이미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안드로이드를 개발한 루빈이, 앤디 루빈이 이천사 년도에 삼성전자를 찾아와서 매각하겠다라고 했으나 그 담당 임원께서 수천 명의 삼성전자의 우수한 직원들이 있는데 당신 여섯 명 거를 우리가 사야 되느냐라고 하고 돌려보냈다는 일화가 있었습니다. 물론 진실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그 안드로이드, 이제 안드로이드 오에스 개발한 앤디 루빈 직접 찾아온 건 맞는 걸로 확인됩니다. 이 뒤에 이 주 뒤에 구글이 오천만 달러에 바로 인수를 해버렸어요. 물론 삼성전자가 인수했다고 하면 지금처럼 활성화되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조직 문화라는 게 약간 그 벤처라든지 서비스 마인드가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인수하였으면 지금처럼 활성화되기는 어려울 수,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예가 있더라고요. 십오 년 전에 이천일 년 시월 원광대 교수가 그 삼성반도체 사업자를 찾아가지고 자기가 개발한 삼차원 반도체 양산 기술을 공개하면서 투자 요청을 했었습니다. 근데 삼성, 그때 삼성전자는 외면을 해버렸고요. 일 년 사 개월 뒤에 인텔이 이 기술을 로열티 베이스로 그 계약을 해왔습니다. 이 인텔이 이 기술로 해가지고 발생하는 매출이 조가 넘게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네, 이런 <clears throat> 내용들 때문에 삼성전자가 위기론에 그 다다를 수밖에 없고요. 어, 주가는 지속적으로 계속 빠질 것으로 보여집니다.